안녕하세요. 하늘마음 창원점 원장 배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늘마음한의원 창원점 최성희 원장입니다. 원장님, 백반증이 있는데 레이저 제모를 해도 될까요?
네. 레이저 제모 역시 피부에 상처를 주기 때문에 백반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술 레이저 제모 말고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도 백반증을 유발할까요?
네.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도 출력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악화되지는 않지만 반복되는 충격 역시 피부 손상이 되기 때문에 피하셔야겠죠.
아, 맞아요. 집에서 레이저 제모기도 하다 보면 상처가 나면 백반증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죠. 네. 엑시머 레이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엑시머 레이저는 레이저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자외선 광선 치료에 가깝기 때문에 주로 백반증 치료에 쓰는 레이저라서 동일하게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엑시머 레이저는 가능하다. 네, 알겠습니다.
네.